다음 날 거짓말처럼 비가 그쳤다. 일찌감치 일을 나선 김구 씨, 오늘은 무슨 작업이래요?
제가 전복을 키우는 섬이 있는데 그거 채취 작업하러 나가요, 오늘.
예. 아, 전복도 키우세요?
네.
섬에서 전복까지 키운다는 서민 갑부. 아이, 저기 근데 여긴 섬이 아닌데? 한 가두리 전복 양식장에 도착. 크레인까지 동원해 뭔가를 끌어올리는데 알 수 없는 박스들이 가득이다.
이게 우리 섬에 붙일 전복이에요.
네?
섬에 이제 저기 자연산으로 이제 키울 전복.
네.
4, 5cm 정도밖에 안 되는 어린 전복들을 섬에 붙여 키운다고 그래? 예?
양식보다는 가격 차이, 단가 차이가 훨씬 배 차이 나죠.
네. 어.
1kg에 6, 7만 원이다 그러면 저기 섬에서 나오는 자연산 전복은 키워서 해초를 직접 자라면 바위에서 붙어 나온 전복은 한 2, 3만 원 정도 치면 되죠.
네. 네. 네.
배 차이 나요.
아, 키로당.
예.
가두리 양식장에서 1년 정도 키운 어린 전복을 사다 섬에 붙여 키우면 팔 때 자연산으로 분류돼 양식장에서 키운 전복보다 기본 2배 이상의 소득을 올릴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
앞에 보이는 섬이 제가 가지고 있는 섬 8개 중에 한 개예요.
네.
네.
아,
이쪽 섬 8개 중 바닷속 해역을 제가 작업을 해서 물건 채취도 하고 제가 사용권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몇이라 섬 8개? 그러는 봤나 섬 가지고 있다는 서민갑부. 사람 살지 않는 무인도라 해도 무려 8개다. 8개 좋다. 오늘 작업할 곳도 김구 씨가 해역 사용권을 가지고 있는 한 무인도. 이곳 바다에 구매해온 어린 전복들을 부착할 예정이다.
들어가 보면 여기 밑에 3m 들어가면 골 엉바오바고 큰 놈들 있고 저기서 원판 이렇게 내려다가 이렇게 만나는 돌 큰 돌도 있어요. 그 사이사이에다가 그냥 전복 짝짝 풀하고 도구로 눌려놔.
수심은 낮지만 물살이 제법 세서 말처럼 그리 간단한 작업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일은 청소와 달리 노는 것 같다 말하는 김구 씨. 물속에 들어가니 그가 어린 시절 잠수놀이 할 때마다 잡았다는 소라며 성게가 곳곳에 퍼진 그를 유혹하고 있다.
나 잡아봐요.
그래도 꾹 참고 전복 작업부터 시작하는 김구 씨. 양식장에서 사온 어린 전복들이 바위에 부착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이 지폐들 중 10분의 1 정도가 자연산 전복으로 성장하게 된다고. 때마침 김구 씨가 키워낸 자연산 전복이 발견됐다.
잘 자란 전복을 냉큼 따는 김구 씨. 이때부턴 바다 청소부의 머구리 대변신이다. 놀면서도 돈을 버니 이보다 좋을 수가 있을까? 얼쑤! 30분쯤 흘러서야 수면 위로 하나둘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김구 씨는 물론이고 올라오는 잠수사마다 망태기가 한가득이다. 이야, 천국이 따로 없구나. 좋다. 저 빛깔 한번 보소. 에? 자연산이랴. 게다가 이 갓 따온 싱싱한 전복을 배 위에서 바로 썰어 먹어주시니, 아이고 정말 나 입에 침 고여. 말을 못하겠네.
집회 때 저희들이 이게 섬에다가 뿌려서 키운 거거든요.
네.
이렇게 속 색깔이 초록색이 약간 이렇게 보이는 게 이게 집회 때 뿌렸던 거예요.
섬에서 2년 키워 마침내 수확한 전복들과 잡아올린 소라의 양이 제법 많은데,
아따 말이라도 몸에
이렇게 채취한 해산물들을 보관하기 위해 사무실 옆에 별도의 수조 공간까지 마련해두었다는 김구 씨. 채취한 해산물들은 모두 그의 또 다른 수입원이라고.
조금 때마다 차들이 한 번씩 들어온다든지 필요한 차들이 한 번씩 들러요. 서울, 부산, 뭐 여수, 전국 각지 다 나가죠.
다음 날 수산 차량 한 대가 도착했다.
정우 왔어?
반갑게 인사를 나누곤 바로 보관해둔 해산물을 포함 어제 잡았던 전복과 소라까지 죄다 차에 실는 김구 씨.
소라 500km.
전복 소라 판매 가격이 자그마치 2천만 원. 아니 이거 부업이 맞아요? 에?
한 달에 한 약 2회 정도?
한 달에 2회씩 이렇게 2천만 원씩 나가는 거예요?
이제 1년 내내 나가는 게 아니라 5, 6, 7, 8, 9, 10월까지.
예. 아.
한 달에 4천만 원씩 6개월이면 채취한 해산물 판매 매출만 2억 4천만 원? 어디까지나 제작진의 추산일 뿐이지만 그래도 아이고 놀랍다 놀라워.